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성남에서 방문해주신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입니다. 지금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이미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지금 성남 쪽에서 장착을 하셨는데 문제는 지금 핸들 리모컨이 안 되고 있죠. 핸들 리모컨 안 되고 후방 감지기 사운드도 안 나오고, 자, 캔을 연결을 하면은 안드로이드 전원이 안 들어오는 증상이 있습니다. 일단 다른 곳에서 장착을 했기 때문에 탈거를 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탈거를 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남에서 방문한 더넥스트스파크, 지금은 작동이 잘 됩니다. 깜빡이 소리도 나오고, 자, 전에는 안 됐었는데 핸들 파스 기능 되죠. 그리고 감지기 표시 캔버스를 통해서 잘 작동되고 있고요. 자, 문 열림 표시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. 전에 장착했을 때 좀 안 되는 게 있었는데 지금 오류 다 잡았습니다.
블루투스를 지금 삭제해놔가지고.
네, 아, 삭제했어요?
네.
카링크는 뭐 안 찍어도 됩니다. 자, 깔끔하게 설치가 완료가 됐네요. 핸들 리모컨 그대로 연동됩니다. 자, 사운드도 깔끔하게 나오죠. 네, 타샵에서 장착 실패로 방문을 해주셨는데요. 네, 깔끔하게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